BMW 코리아가 BMW 그룹 100주년을 기념해 각각 100대 한정 생산되는 뉴 X5 및 X6 비전 100 에디션을 출시했다. BMW 그룹 100주년을 기념해 각각 100대씩 한정 판매되는 뉴 X5, X6 비전 100 에디션은 기존 X5 xDrive 30D, X6 xDrive 30D 모델에 약 1천만 원 상당의 M aerodynamic 키트, 20인치 M 라이트 알로이 더블 스포크 휠 등 스포티한 주행감을 극대화한 M 스포츠 패키지 및 M 퍼포먼스 파츠가 추가로 적용했다. 뉴 X5, X6 비전 100 에디션 구매 고객에게는 카메라 브랜드 라이카 리커 프로모션을 제공한다. 오는 10월 서울과 부산 라이카 전시장에서 사진의 즐거움과 지식을 널리 알리기 위해 개최하는 라이카 아카데미에 참석 티켓을 제공하고 아카데미 참석 시 라이카 카메라 1대를 증정하는 이벤트도 함께 진행된다. 한편 BMW 코리아는 이번 뉴 X5, X6 비전 100 에디션 출시를 시작으로 7 시리즈와 4 시리즈 100주년 에디션을 연말까지 순차적으로 출시할 예정이다. 뉴 X5, X6 비전 100 에디션의 가격은 각각 9,790만원과 1억 320만원 부가세 포함이다.